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민법 갑을병 사례연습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기 강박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 사례연습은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 아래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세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합격자 성명 적어주시고 이메일 주소 꼭 적어주시는데 대문자와 소문자, 다음 아라비아 숫자 정확히 구분해서 보내주셔야 바로바로 올바른 배송이 이루어집니다. 교재 이름도 꼭 적어주세요. 교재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름도 잘 적어주세요. 벌써 엄청 많은 분들이 구입하셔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총 사십오 주제로 진행하기 때문에 문제를 미리 푸시고 그리고 해설 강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기 강박 백십 조 보겠습니다. 자, 일 항에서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당사자 간의 사기 강박하면 당한 자는 언제나 취소할 수 있죠. 이 항에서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 관해서 제삼자네요. 제삼자가 사기나 강박을 행한 경우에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 항, 전 이 항은 일 항과 이 항이죠. 일 항, 이 항 의사표시 취소는 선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선의 삼자가 보대는 상대적 취소입니다. 그럼 이 항을, 이 항이 어렵죠? 이 항을 다시 보세요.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 관해서 제삼자가 사기강박이었죠. 그러니까 당사자, 매매 당사자는 갑갑을 따로 있고 제삼자 병이 사기강박한 겁니다. 그럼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자, 알 수 있었을 경우 그랬죠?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었을 경우란 알았답니까? 몰랐답니까? 여기서 알 수 있었을 경우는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 수 있었다가 아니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알았다 몰랐다를 선택해야죠. 몰랐다죠? 몰랐답니다. 앞에 알았다 있잖아요. 그럼 뒤에 또 알았다가 아니죠. 이게 몰랐답니다. 몰랐는데 알 수 있었다. 그때 하나여 의사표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선의악이 공부해봐요. 선의는 어떤 사실을 몰랐다고 악의는 어떤 사실을 알았다죠. 그러니까 선의가 착한 놈이 아니에요. 어떤 사실을 몰랐답니다. 악의가 나쁜 놈이 아니에요. 어떤 사실을 알았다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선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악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은 선의, 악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죠?
자, 그럼 이렇게 질문해 볼까요? 자, 선의가 이겁니다. 자, 운전하다가, 운전하다가 자전거를 모르고 차로 확 치워버렸습니다. 악의는 운전하다가 자전거를 알고 차를 멈췄어요. 자, 이제 여러분은 선의 악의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악이죠. 선의는 멍청한 거죠. 왜 몰라? 너는 자전거를 왜 못 봐? 악의는 똑똑하죠. 자전거를 팠잖아요. 그러니까 악의가 더 좋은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 선의가 이제 선의가 무과실과 과실이 있어요. 과실이 실수, 잘못이죠. 주의의무 위반이죠. 그럼 무과실은 알았답니까? 몰랐답니까? 이 몰랐다죠. 몰랐는데, 모르는데 아무 실수가 없다. 아무 잘못이 없다죠. 그래서 무과실은 전혀 몰랐다, 꿈에도 몰랐다가 이 선의 무과실입니다. 다음 과실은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몰랐다죠. 네, 실수, 실수로 몰랐다. 반대에서 가면 실수가 없었으면 알 수 있었다죠. 실수가 없었으면 알 수 있었다. 그러니까 알 수 있었다는 알았답니까? 몰랐답니까? 몰랐다죠. 몰랐다. 몰랐는데 실수로 몰랐다. 실수가 없었으면 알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버스 타려고 막 뛰어갔어요. 버스 타려고 막 뛰어갔거든요. 근데 버스가 무정한 게 떠나버리네요. 버스가 떠나버리면 그럼 제일 처음에 뭐라 하죠? 솔직히, 솔직히 제일 처음에 뭐라 그래요? 뛰어갔는데 떠나니까 아이 신발 그래. 아이 신발, 아이 신발, 아이 신발. 그리고 뭐라 그래요? 아, 이 버스 탈 수 있었는데. 그럼 탔다 못 탔다? 못 탔다죠. 못 탔다. 자, 오늘 사기 강박 문제 풀고 틀렸네요. 열심히 풀었는데 틀렸어요. 그럼 제일 처음에 뭐라 그래요? 또 아이 신발, 아이 신발. 그리고 아이 문제 맞출 수 있었는데 맞췄다 못 맞췄다? 못 맞췄다죠. 그럼 이건 못 탔다, 못 맞췄다. 그럼 자, 이게 알 수 있었다는 알았다요, 몰랐다요? 몰랐다, 몰랐다죠. 여기다 아이 신발 써요, 아이 신발. 그럼 아이 신발 알았답니까? 아이 신발 몰랐다죠. 실수로 몰랐다. 실수가 없었으면 알 수 있었답니다. 이게 몰랐다요. 왜 이거 두 개는 아시면서 이걸 모를까? 이건 몰랐답니다. 자, 그리고 과실 무과실은 오직 선의만 나옵니다. 악의는 절대 안 나와요. 안 것이 뭐 잘못입니까? 아까 자전거를 모르고 차로 치워버렸죠. 그때 잘못이 있는가 없는가 보는 거죠. 그래서 그냥 과실 없이 네 글자 나와요. 과실 없이 네 글자 나오면 앞에 뭐가 생략된 거죠? 선의가 생략된 거예요. 또 과실로 세 글자 나오면 과실로 나와도 앞에 뭐가 생략된 겁니까? 선의가 생략된 겁니다. 과실 무과실은 오직 선의만 나오고 악의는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는 이 선의악의는 보통 상대방 입장에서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여기 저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럼 반대가, 자, 알았다 반대가 몰랐다 선이죠. 알수가 과실이에요. 알수 과실, 반대가 무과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세요. 자, 상할수, 상할수 반대가 뭡니까? 상선무, 상선무. 알았다 반대가 몰랐다 선의. 알수가 과실이죠. 반대가 무과실. 예, 다시 상할수, 상할수 반대가 뭐예요? 상선무, 상선무라고 꼭 외웁니다. 상할수, 상선무, 상할수, 상선무. 앞으로 계속 나와요. 자, 그럼 백십 조 이 항에서 제삼자가 사기 강박했을 때 여기 상할수, 상할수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죠. 그럼 상할수 반대가 뭐예요? 상선무, 상선무일 때는 취소할 수 없는 거죠. 다시 상할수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죠? 그럼 상선무일 때는 취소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할수, 상선무 꼭 외워두세요. 자, 그럼 백십 조 일 항, 이 항 비교합니다. 일 항은 매매는 갑과 을이었거든요. 근데 갑과 을 그 중에 한 명이 사기 강박했어요. 그래서 우리 갑에게 속았거나 쫄아서 갑과 매매하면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매매한 당사자끼리 사기강박이죠. 자, 이 항은 매매는 갑과 을이었거든요. 매매계약 당사자가 갑과 을이네요. 그럼 병은 매매계약 당사자가 아니라 제삼자가 되죠. 근데 제삼자가 사기강박했어요. 자, 그럼 을은 병에게 속았거나 쫄았는데 갑과 매매했네요. 을은 자기가 매매계약 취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생각에, 우리 생각 병은 갑하고 친할까요? 을하고 친할까요? 우리 생각에 병은 갑하고 친해서 갑이 시켜서 사기쳤을 것 같죠? 근데 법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법은 병은 을하고 친하게 생각합니다. 자, 만약에, 만약 이, 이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만약에 취소할 수 있다고 법을 만들잖아요. 그럼 우리 자기가 매매를 후회했어요. 괜히 샀어요. 우리 친구 하나만 꼬시면 돼요. 야, 친구 병, 너가 나 사기쳤다 그래. 너가 나 칼로 강박했다 그래. 그럼 친구 하나만 꼬시면 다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취소하면 이 상대방 갑, 상대방 갑이 뜻하지 않은 손해가 생깁니다. 그래서 혹시 둘이 친구랑, 친구랑 둘이 짜고 취소할까봐 이 상대방 갑을 보호하기 위해서 원칙 취소하지 못한다고 법을 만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엔 우리 정말로 병한테 사기당했어요. 정말로 병에게 사기당했는데 상대방을 보호할 필요 없을 때 우리 병에게 사기당했다는 걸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이때 상대방 갑 보호할 필요 없죠? 그때 하나여 예외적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상할수 반대가 뭐라 했죠? 상선무, 상선무. 그럼 보통 갑은 매매할 때 태어나서 을 처음 받겠죠? 을이 사기당한 걸 갑이 모르겠죠? 을 이마박에 사기당함 써있나요? 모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선무, 상선무를 원칙으로 봐서 취소 못합니다. 참 특이하게 상할수라면 그때 하나여 예외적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취소하고 못하고는 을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 갑, 갑 상태에 달렸네요. 그럼 상선무면 을은 취소 못합니다. 취소 못해도 나를 속인 나쁜 놈한테 불법행위 책임 물어야겠죠? 그래서 우리 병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묻기 위해서 의사표시를 취소해야 한다면 틀리고, 이 취소 못하더라도 이 병한테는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만약에 병, 만약 병이 갑의 대리인이에요. 갑의 대리인이다. 그럼 대리인도 여기 말한 제삼자일까요? 아니라는 게 대법원 판례죠. 우리 봤을 때 갑이나 갑대리인 같은 놈 동일시할 자입니다. 그래서 대리인은 백십 조 이 항 제삼자가 아니고 백십 조 일 항 당사자와 똑같이 봐서 갑이 사기강박에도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고, 갑의 대리인이 사기강박에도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웁니다. 대리인의 사기강박 나오면 대리인은 제삼자 아니라 일 항, 일 항으로 와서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할 수 있다. 즉 대리인이 사기강박하면 그 사실을 본인 갑이, 본인 갑이 몰라도, 몰라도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대리인이 사기강박했을 때 여기처럼 본인이 알았거나 알수하면 틀려요. 여기 일 항, 일 항이죠? 이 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리인이 사기강박하면 본인이 그 사실 몰라도, 몰라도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본인과 대리인이기 때문에 갑을 오른손, 대리인을 왼손하면 이런 말도 있어요. 왼손이 한 걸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그래서 왼손이 사기 강박한 걸 오른손이 몰라도 몰라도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꼭 외워두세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갑은 병의 기망으로, 그럼 병에서 갑으로 화살표예요. 누가 사기 쳤죠? 병이 갑을 사기죠? 갑으로 화살표. 다시 갑은 병의 기망으로 자기 소유 부동산을 누구랑 법률행했죠? 을. 매매는 갑과 을. 그러니까 병이 제삼자죠. 매도하고 소유권 등기했습니다. 그럼 저기 그림이 살짝 바뀌었네. 여기, 여기 갑으로 바뀌었어요.
갑이 병의 기망으로 을과 매매했죠. 갑은 자 상속무일 때 취소할 수 있고 사, 취소할 수 없고, 상할수라면 그때 하나여 예외적 취소할 수 있고, 근데 만약에 병이 대리인이라면 언제나 취소할 수 있죠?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자, 문제 일 번. 여러분들이 미리 문제 풀고 오셔야 돼요. 제가 이 답을 미리 체크해 둔 겁니다. 그냥 영상만 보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안가 모른가 그걸 확인을 못합니다. 반드시 고민해서 풀어보셔야 돼요. 자, 문제 일 번. 갑. 갑이 사기당한 사실을 상대방 을, 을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하나요. 갑은 취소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니까 상할수, 상할수가 나와야 되죠. 이 번. 갑이 사기당한 사실을 을이 과실 없이 알지 못한 경우 선의 무과실이죠. 무과실, 상속무네요. 그럼 상속무면 갑은 취소할 수 없게 되는 거죠. 한번 이제 을, 을이 정에게, 자 여기서 자 을이 정에게 다시 팔아요. 그럼 정이 제삼자죠. 사기쳐서 매매했죠. 갑과 을이. 그럼 정이 제삼자가 돼요 이제. 그래서 정은 선의만 보되는 거죠. 을이 정에게 부동산을 매도하여 이전 등기한 경우, 어? 갑이 취소했네요. 갑이 을과 매매계약을 취소했더라도 선의정은 보호되죠. 선의정에게 등기 말소할 수 없게 됩니다. 사 번 만약 병이 을의 대리인인 경우, 그럼 외웠죠? 대리인의 사기강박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 자, 그럼 을, 을이 본인, 을이 써요, 본인. 그럼 본인이 뭐가 정답이죠? 몰라도니까 몰라도의 도로 도, 몰라도, 선이더라도 몰라도 취소할 수 있다 해야 되죠. 그래서 대리인의 사기강박 언제나 취소, 몰라도 도죠. 그러니까 선이라 도, 도죠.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턴을 외우니까 바로바로 풀 수 있어요. 오 번 갑이 병에게 불법행위로 손해배상 청구하기 위해서 먼저 을과 매매계약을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죠? 여기 취소 못하더라도 이 썩을 놈한테 불법행위 책임 물을 수 있습니다. 또 상할수, 상속무 꼭 외우시고, 대리인의 사기강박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 꼭 외우세요. 자, 오늘은 두 가지를 꼭 외우셔야 돼요. 상할수, 상속무, 그리고 대리인의 사기강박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 꼭 외우셔서 시험에 꼭 맞춰야 됩니다. 아주 잘 나오는 지문들이죠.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